제주에 사는 골드당나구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제주 들불축제가 개최 확정되었습니다. 아래에 더보기 참고해주세요. 제주도 축제 행사 소개해드립니다. 제주 들불축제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구일 목요일부터 삼월 십이일 일요일까지 사 일간 새별오름에서 개최됩니다. 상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런데 진짜 볼만합니다. 첫째 날은 소원의 불씨 마중하는 날. 시간 되실까요? 둘째 날 들불의 소원 꿈꾸는 날. 아이들과 참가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셋째 날 들불의 꿈 행복을 밝히는 날. 이날 아마 하이라이트가 되지 않을까요? 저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. 아직까지 저도 한 번도 참석해보지 못했습니다. 시간이 없네요. 넷째 날 들불의 행복 함께하는 날. 저도 한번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는 알 수가 없네요. 아직까지 행사 일정이 올라오지 않았어요. 수시로 들어가 보셔야 됩니다. 저보고 알려달라고요? 시간이 없네요. 제주 들불축제 유래비 읽어보셔야 합니다. 알고 가시는 게 좋겠죠? 제가 읽어달라고요? 시간이 없네요. <laughs> 행사장입니다. 보시면 센터 쪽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눈에 들어오는 센터. 누구나 다 아시는 내용이죠. 반드시 관람 신청, 사전 접수를 하셔야 됩니다. 즐거운 여행 되세요.